나다린티비 까꿍.
내일 아빠 생일이잖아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선물을 준비해. 알았지? 준비 안 했어? 준비 안 했다고? 너네 뭐해? 거기서 뭐해? 아니 왜 식탁 밑에 들어가서 봐요? 어? 그냥? 왜 이러고 보는 거지? 그나저나 얘들아, 오늘 아빠 생일인데 준비했어? 뭐?
아, 맞다. 안 준비했다.
준비 안 했어?
어, 생일 준비했다.
진짜? 얘들아, 모든 준비가 다 끝났어. 여기 상 차렸고 케익 다 준비했으니까 다 뭐 해야 되겠어?
응, 선물, 엄마.
선물 가져와야지.
근데 있잖아, 나는 몰카로 했어.
그게 뭐야? 알았어, 빨리, 빨리 더 알았어, 빨리 더. 자, 이제 불만 붙이면 돼요. 자,
아빠 식사하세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미역국만 하라니까.
사랑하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 미역국만 하라니까.
빨리 와봐. 자, 초 불어주세요.
고마워.
어.
저 좀 비춰줘요.
얼굴이 공개 스티커 부탁해요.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나 진짜 몰랐네.
아, 진짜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아니, 뭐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몸이 안 좋아?
어, 좀 몸살 난 것 같아가지고.
어.
아, 매일 이거 했으니까.
어, 그래. 알았어. 빨리 많이 먹고. 어.
자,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아, 선물. 얘들아, 선물.
생일이 아니라 생신이지.
어, 생신, 생신. 선물, 선물.
뭔 선물?
애들이 선물 준비했대.
아, 이거 선물 그거 또 이상한 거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선물.
어?
아, 이거 버린다는 박스랑 박스던데 이거.
<laughs> 버린다는 박스.
어? 아, 이거 뭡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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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즈라 그래요? 뭐라 그래야 돼?
네, 굿즈예요.
민스, 민스.
어, 민스.
민스, 아, 이거 애들이 직접 만든 거야.
그래, 알고 있어요, 그거.
어.
야, 이거 내가 이런 거 가지고 놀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
자, 다린이.
자,
나는 여기?
뭐예요? 아, 이거 뭡니까?
또 아빠네?
예?
아빠네, 아빠.
감사하고요.
아, 저 있잖아요.
예.
사실 이거 몰카였고요.
예.
전 진짜 선물이.
그래요. 줘봐요. 몰카인 것 같았어요. 이거 선물이 너무 부실하더라고.
요거 여기 포장지는 좀 그렇잖아요.
예. 이거 포장지에 이게?
네.
이거 어떻게 벗겨요? 이렇게 벗겨요?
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벗기고요.
네, 또 뵐게요.
또 벗겨요?
네.
그냥 반 갈르면 안 돼요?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예요, 진짜.
예.
그냥 그러면 갈라요.
이렇게 갈라요?
네.
뭐야?
이게 뭐예요?
제가 직접 적은 거예요.
제가 그러면은 자, 일단은 먼저 한번 볼게요.
네.
편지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아빠 생신 축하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 이렇게 하트까지, 하트까지 이렇게.
아, 어디, 어디?
자, 이거는 뭔가요?
오.
칼인가요?
네, 수호신인가 봐요.
아, 그래요? 일단은 아무튼 선물 이렇게 해줘서 고맙고요.
네.
나린 다린이 다음에 선물 때 저기 나린이 스티커 선물해드리고 종이접기 해가지고 해드릴게요. 자, 이제 대망의 토깽씨의 선물이 남았죠.
나 줬잖아요.
뭐야?
구구름.
그래요?
왜 그래요?
아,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아, 하나 더 있어.
뭐요? 예, 예,
나는 지금 이렇게 밥을 예- 맛있게 차렸잖아, 아침을.
예, 예, 예.
이따 저녁에도 엄청난 맛있는 걸 해줄게.
아, 첫 번째 미역국 먹어야 되나요?
네, 미역국 생일이니까 미역국 먹어요.
아, 그런가요? 자, 음, 좋아, 좋아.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 한 숟갈 가득. 괜찮아?
음, good. 맛있다, 맛있다.
많이 먹어요.
음, 음, 네.
나다린이 여기 들어간 지 한 시간이 넘었습니다. 뭐 하시나요? 야, 문 열어! 문 열어! 야, 문 열어! 야! 뭐해? 이거 하려고 문 잠갔어? 너 이걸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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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거품 뭘로 했어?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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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썼니?
아니. 아니.
다, 다 쓴 거 아니지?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왜 이거 입에 대고 그러면 안 된다. 알지? 자, 우리 나다린 물놀이 다 하고 나왔지? 자, 짜자잔. 오!
이렇게 맛있는 걸 아빠가, 엄마가 아빠 한우 스테이크 해주려고 그랬거든? 생일이라서. 근데 아빠가 입맛이 하나도 없다고 아빠 물 말아서 김치랑 밥 먹는다 그랬어. 그래서 너네들만 지금 이거 함박스테이크 해주는 건데 오늘 아빠 기운 내라고 다 먹고 나서 뭔가를 해줘. 잠깐 마니또를 하는 거야. 어때? 자, 세 개 중에 하나 동그라미. 동그라미 걸린 사람이, 아, 우리 이거 하자. 아빠 입에 함박스테이크 넣어줘서 아빠 입맛 살리기. 마니또. 오케이? 자, 하나씩 꼽읍시다. 아, 이거 오케이. 자, 나린이 먼저. 개봉. 아, 좋아? 좋아? 아빠의 마니또가 과연 다린일지?
엄마, 나 걸리고 싶어.
어?
나 걸리고 싶어.
걸리고 싶었어? 왜? 잘할 자신 있어? 아빠 입맛 돌아오게 하기. 마니또 미션.
나는 있잖아.
응.
어떤 계획인지 알아.
뭐?
선물을 준다면서. 아니야.
아니야, 입맛 돌아오게 하라고, 입맛.
아니, 그게 아니라 선물을 준다면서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어. 응.
아, 참, 막 그때 입을 벌리고.
안 돼요. 뜨거워서 입 돼요. <laughs> 최다린, 마니또가 뭔진 알지? 어? 절대. 네가 마니또라는 걸 들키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들키지 않고 아빠 입맛 돌아오게. 응? 맛있다는 말을 하, 하게 만들어. 알았지? 들키면 어떻게 할 거야?
들키면 엉덩이 위로.
와, 우리 나린이 다린이, 오, 진수성찬!
아니 이게
오! 그러나 소니님은 이거 뭐예요?
뭐예요?
왜 물 말아 드세요, 생일날? 내가 맛있는 거 해준다 그래도 싫다 그러고.
알타리에다가 물 말아서 알타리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근데 애들 거는 뭐, 뭐, 야.
함박 스테이크인데, 아니, 오빠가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 오빠 한우 스테이크 해주려고 그랬는데.
그럼 당신은 왜 안 드세요?
아니, 나는 오빠가 안 먹는데 나 혼자 맛있게 먹냐, 그걸? 안 돼. 화장 안 했어. 화, 카메라 왜 뺏어? 오빠가 안 먹는데 내가 옆에서 혼자 그걸 먹고 있냐고요.
자, 일단 빨리 드세요. 빨리 한번 칼질 좀 한번 해보세요.
칼질 해봐, 칼질 한번 해서.
예. 아, 칼질이 서툴네.
<laughs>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어, 치즈까지 같이. 오, 되게 먹음직스러워. 짱!
아빠, 이거 아니 먹어봐. 내가 주는 거야.
어우, 고마워. 한 입 먹어보고 싶어.
음, 맛있다.
어때요?
맛있다. 맛있어.
성공!
성공!
바로 성공!
아빠 나 성공했어.
뭘 성공해?
이거 이것, 이것도 집어다 먹어.
아, 이거 마니또 이거.
이것도. 이것도 집어갔어.
나 이거 마니또 그거거든.
음, 그래요?
맛있다는 말 듣기. 어, 진짜 맛있는 거죠?
음, 맛있어요. 음,
아이, 허무해. <laughs> 뭐가 이렇게 허무해.
음,
뚜니님, 입맛 빨리 되찾으시길 바라겠고요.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이, 일단은
네. 안녕.
안 익었어. 안 익었어.